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단마 넌 나 자식아 변했어. 그래요, 난 변했어요. 이거라니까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거라니까요, 그거.
힘들.
자꾸 톤이 낮아져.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하나, 둘, 셋, 넷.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에이! 완만하게 올라가잖아요. 가파르게 끝까지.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쭈그리니까요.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사람의 정체를 알아, 사람의 정체를 알아는 거려.
사람의 정체를 알았는걸요?
사람의 정체를 알아는 거려.
네, 밀어붙여요?
그래도 이 끔찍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애쓰면서
하나, 둘, 셋, 넷.
매일 밤 생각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형님께 전해들은 시어머니 말씀이 옳다고요.
형님께 전해들은 시어머니 말씀이 옳다고요. 쭉 뻗어요.
형님께 전해들은 시어머니 말씀이 옳다고요.
밀어붙여요?